자, 골드 수급 끝났고 토큰 다섯 개 모았고 다섯 개 할 만큼 연돌, 갈라토늄, 골드, 텐스 파편까지. 자, 머리 세 번 할 수 있고 상의 한 번, 장갑 한 번 할 수 있어요. 스트레이트로 바로 가! 아, 됐다. 평타 쳤다. 상타 쳤다. 상타! 이십 퍼센트인데. 와, 아니 근데 머리가 세 개 있었거든요. 저번에 어깨도 네 개 있었다가 한 번에 성공하고, 머리도 세 개 있었는데 한 번에 성공하고. 오늘 기분 좋게 잘게요. 급방 좀 안녕!